빵집에 왔어. 이 빵집은 시식이 무료인데 비싼 빵을 모든 빵을 다 시식을 할 수 있어요. 어디 있냐고? 태평역. 태평역 아니 어디야? 태평동인데 맛있어요. 이거 어디지? 태평역에서 좀 그런 데는 없지. 산부인과인데 각선이 산부인과. <clears throat> 각선이 산부인과 소아과 바로 맞은편에 빵집 이름이 뭐냐고요? 몽베르 과자점인데 정말 아유, 앞에서 내가 김밥을 먹고 와서 그런데 던킨 도너츠, 꼬마 도너츠 3개 먹었지? 여기를 딱 왔는데 그래도 시식은 해봐야 되겠죠? 손님이 되게 많아요. 손님이 뽀글뽀글. 너무 맛있겠다 이거. 진짜. 케이크를 보니 케이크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보니까 세준이 생일이 지나갔네. 아, 그럼 먹어. 일라다. 진짜 이다다. 이다도 생각이 나네. 보여주면서 맛있게 먹어야 되네. 매일 우유. <laughs> 미안해. 우유 한 개라도 사야지. 공짜로 먹을 순 없잖아. <laughs> 진짜 맛있네. 빵이 종류가 너무 많아요. 정말. 배불렀어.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11.
12. 맛있어? 먹어봐야 맛을 알지. 다 먹어보고. 내 기억이 남는 거. <laughs> 다 팔리고 없다 이거. <laughs> 이거 딱 마음에 드는데. 그러니까 빵이 벌써 다 나가고 없어. 이게 마음에 드는 빵을 딱 보니까. 마늘 바게트. 사탕. 뭐? 아무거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은 사실 이건데. 이게 뭐지? 응? 제목이 아니라 소라빵인데 이거. 롤. 겹겹이 몇 겹인지 몰라. 이게 제일 맛있어. 응? 또 왔어. 이렇게 시식 코너를 해놨더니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름이 빵 카스테라. 단호박 카스테라. 몇 가지를 그냥 먹고 어떻게 위라도 하나 사. 빵을. 케이크.